귀농 4년차의 늦둥이 딸 승희 씨. 농부가 된 딸 덕분에 허리 펼 날 없는 꼬부랑 엄마. 농기구를 척척 다루는 것은 물론 힘도 장사인 승희 씨. 농촌에 신바람을 몰고 다니는데, 하지만 엄마는 뒤늦게 농사와 사랑에 빠진 딸 때문에 애가 탄다. 오늘도 엄마의 잔소리에 조용한 시골 마을이 시끌벅적한데,
여봐라요.
엄마의 미운 오리 새끼가 되어버린 노처녀 딸에게 드디어 귀인이 나타났다. 요즘 사회 살아가는 재미에 푹 빠진 엄마. 결혼을 둘러싼 꼬부랑 엄마와 늦둥이 처녀 농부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들어보자.
소 타고 시집가는 처녀농부. <laughs>
전라북도 고창의 한 시골 마을. 가을 수확철을 맞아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승희 씨. 4년 전 10여 년의 서울 생활을 접고 고향으로 돌아왔다는데 아직 귀농 4년차의 햇병아리 농사꾼. 승희 씨가 가는 곳엔 늘 꼬부랑 엄마가 따라 나선다. 42살에 낳은 늦둥이 딸이 잘 다니던 직장을 관두고 농사를 짓겠다고 했을 때 누구보다 반대를 했던 건 엄마다. 결국 자식의 뜻을 꺾지 못하고 굽은 허리로 농사일을 돕는 중이라는데,
어머니 지금 뭐 하러 가시는 거예요?
고추 따러 가요. 우리나라 좋아.
대신 딸의 경운기를 타고 계절 구경은 마음껏 한다.
거품이 넘어질렀나 봐. 진짜 우리나라 천연농부 농사 잘 됐다. 짱이네. 짱이다.
허리가 굽어 불편한 엄마를 언제나 먼저 챙기는 승희 씨.
빨리 내려.
이번엔 엄마가 경운기 주차를 돕겠다고 나서는데
야, 이렇게 돌려. 이렇게 돌려.
좁은 길에서 경운기 바퀴가 빠질까 봐 걱정이 된 모양이다.
좋은데. 됐다. 쭉 와, 쭉 와. 이거 잠깐. 저. 이쪽 오라, 오라, 이쪽 그래야. 이쪽으로, 이쪽. 빠져, 빠져. 빠져야. 저발 빠져, 빠져야. 빠져야, 빠져, 빠져. 빠지다, 이리 와. 고마워야, 고마워야. 저거 봐라. 빠지다, 그래.
엄마가 그러니까 정신없이 너 그러잖아.
연배 시가 잘못 오나.
덜렁거리는 성격 때문에 엄마의 잔소리가 끊이지 않는데
이거 봐라요. 운전이 어떻게 가니 이렇게 생겼어요. 하마터면 이렇게 넘어가 봐라. 이거 팔 잡고 봐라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해야지. 저쪽 나 금방 넘어가 나갔냐?
뒤에서 때리고자.
그 뭐를 그냥 성급하게 미친년 늘 뜯게 하냐?
거침이 없는 건 일도 마찬가지. 제철 농사일에 특수 작물까지 손대지 않는 것이 없다.
매년 풀좀 보소.
농사에서 손을 떼려고 임대해줬던 논과 밭을 찾아오기 시작하더니 2,000평이던 농사가 어느덧 3,000여 평이 되었다.
뭐 저것도 이만큼. 나가면 사실 내놓찬 게 못 이기니 내놓찬 게 허작에서 한 것이 두 마지기, 세 마지기를 더 든 게 힘들어 죽겠어요, 올해.
다 잘 하자고 하는 짓이지 못하자고 하는 짓이겠어?
75이면 농사꾼으로는 이제 그만 은퇴를 해도 될 나이.
될 때는 그거 돈도 쉬고 아무것도 쉬어야.
해마다 농사일을 더 늘리고 있는 딸이 못마땅한 엄마다.
힘들 때는.
그걸 견뎌야지.
그게 내가 너를 늦둥이 낳아서 그런다. 아이고.
그 정도 감당을 하면서 날 생각한 거 아니야?
아이, 지랄하네. 어찌다 생겼는 것이지. 그것을 다 끄니까 난자.
어쩌다 생겨?
어찌다.
어쩌다 생겼겠어 내가? 어?
너도 해봐라. 너도 해봐.
정작 늘리라는 자기 식구는 안 늘리고 농사일만 늘리고 있는 노처녀 딸.
다 했어?
꼬부랑 엄마는 오늘도 주름살이 하나 더 느는 것만 같다.
어째 그러면 안 꼼꼼해.
그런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오늘도 승희 씨는 이곳저곳으로 뛰어다니기 바쁘다.
아이고, 냄새가 좋다. 죽겠네.
아야.
그거 왔네. 차소리 나네.
마루야, 할매 또 욕하게 생겼다, 그치? 응.
오늘은 전단지를 들고 나타났는데
들어.
이거 전단지단 것이지? 안 들어줘?
그래.
그러면 네가 들고 와.
계모가 따로 없어.
그거 기원이 하지 말아.
아유.
기한, 일을, 기한 벌렸냐?
어! 동네 사람들! <laughs> 들어줘.
견이 일을 벌렸구만이. 그거 아니라도 다 소문 나면 다 돈 벌고 다 소문 나서 다 와야 올 사람?
봐봐. 이쁘게 나왔지?
에이,
누구 딸이야? 아, 엄마? 누구 딸이야? 이쁘네.
미쳤어도 이상한 미쳤어. 미친 사람이 따로 없어. 이거 보고 미쳤다 그게. 이거 무대 이것을 치워 진짜로.
잘한다. 자식들한테 미쳤다 하고.
연병하네. 할 일을 해 아무 소리 않고 미쳤다 하지.
아, 할 얘기인데 왜 그래 자꾸.
이런 건 아니도 암시 아니여.
벌려놓은 농사도 부족해 작년엔 덜컥 민박까지 지었다는데 주변 관광 코스와 연계하면 큰 수익이 난다는 것이다.
연병도 못하네 참말로. 싸움을 얼마나 했냐요. 못 지키기도 견 이겨먹고 지었어. 견 이겨먹고 지었어.
변이 이겨먹고 지가 이겼어 대체. 내가 졌어. 근데 자식이 이겨먹는 부모는 없어. 졌어 내가.
민박만 잘 되면 힘든 농사를 줄일 수 있다는데 승희 씨 딴에는 농촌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고민 중이다. 얼마 전 수확한 복분자는 가공 공장과 연계하여 생즙으로 만들어 택배로 판매를 하고 있다. 이제 농산물 택배 상자마다 전단지를 넣어 민박을 알려볼 계획이라는데 요즘 승희 씨의 머릿속은 온통 민박 생각뿐이다. 다음 날
아이고 앉아야지.
마늘을 까면서도 엄마의 고개가 자꾸 대문 쪽을 향한다.
안 오네 지금도. 사람 기다릴 거고 차 기다릴 거고는 눈 빠져. 새소리 난다.
평소엔 잘 펴지지도 않던 굽은 허리가 찻소리에 벌떡 일어선다.
뭔가 무게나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요즘 엄마에게 가장 반가운 사람.
우와, 이거 우리 정군호네. <laughs> 우리 정군호네.
매 주말마다 찾아오는 예비사위 장호 씨다.
잘 지내셨어요?
5년 전 승희 씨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당시 한 동호회에서 만나 친구가 된 두 사람.
아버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아유,
얼마 후 승희 씨는 교통사고로 거동이 불편해진 아버지를 돌보겠다며 고향으로 내려가 농사꾼이 되었다.
아프신 데 없으세요, 아버님? 아유, 아버님 훨씬 더 좋아 보이시니까.
평소 승희 씨를 좋아하던 장호 씨가 그 소식을 듣고 연락을 했고 지난해 다시 만나 1년째 장거리 연애 중이다.
농사일 해본 적이 없어요, 거의.
내년 1월이면 이제 정식으로 부부의 연을 맺게 될 사이. 아직도 시골에서 만나는 승희 씨는 늘 새롭기만 하다는데
도시에서 만났을 때는 전혀 이런 이미지는 상상을 못했었거든요. 내가 운전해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부끄럽기도 하고
왈가닥 승희 씨에게 수줍음 많고 살뜰한 청년 장호 씨는 천생 배필이다.
빨리 빨리 농사일도 배우고 다 배워야 되겠네요.
수확이 끝난 옥수수대를 뽑아야 하는 일에 예비사위의 힘을 빌릴 참이다. 농사가 서툰 서울 총각에게 친절하게 시범을 보이는 꼬부랑 엄마.
근데 내가 모두 이렇게
오메.
어머니 하지 마세요.
끊어. 끊어지는 놈은 끊어지고
알았어, 내가 할게.
이게 지금
야, 상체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아, 삼태네?
상체 조심해라.
누구 그러냐?
누구 보고 조심이라, 그냥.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야 돼. 어?
나만 매일 희생이냐? 내가 나이가 더 많은데. 그러면 그래 해라. <laughs> 내가 이렇게 밟고 다닐 때 이게 치워.
평소 같으면 색시 아낀다며 자신이 알아서 더 일을 했을 텐데 한 살 어린 예비 신랑이 장모님 덕에 기세 등등하다.
승희야, 너는 네가 뒤에 따라가면서 해야지. 어떤 너는 헌건거하고 정부는 이렇게 힘든 거 없이 그냥.
해야죠.
그만해.
네? 아니, 잘세, 잘세.
그만해. 그만해. 안 돼.
오늘 단단히 한편이 된 장모와 사위.
뭘
장정 하나가 온 김에 허리 굽은 엄마의 일거리 좀 줄여주려 했거늘 그 마음을 몰라주는 엄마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는 예비 신랑도 얄미운 승희씨다.
내가 상황 봐서 시켜 먹지. 뭘 내가 더 어려운 걸 시킨다고 그래?
힘 줬다가 애기 만들어야요.
뭐?
둘 였다가 애기 만들어야요.
사위를 아끼던 엄마의 속내가 드러나고 만다.
내 남자가 시켜 먹는데 내가 알아서 시켜 먹지. 애도 못 만들게끔 시켜 먹겠어 내가?
내 눈에는 그게 아니다.
시골로 돌아온 노처녀 딸이 연애 한번 못 해볼까 늘 마음 졸였던 엄마. 이제는 어서 두 사람이 함께 사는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인데
너는 정우를 우리 승희 지금 결혼하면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맘먹고 있어?
승희가 지금 민박도 하고 농사도 더 짓고 싶어 하고 그래서요. 당분간은 주말 부부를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나는 데리고 갔으면 좋겠는데.
승희 데리고 갔으면 좋겠어요?
응.
승희야, 어떡하지?
그래야 딸려온 기분도 나는 네가 있으면 딸도 안 좋은 것 같아.
어머니 제가 매일 내려올게요.
그러면 집바다다 까는 돈이 더 많겠네.
아유, 아니에요. 애기 가지면 승희 서울로 데리고 올라갈게요.
응. 아, 근데 애기 만들기가 힘들잖아. 시간을 못 맞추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어머니한테 너무 많이 알려드렸어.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씨가 좋아가지고 금방 생길 거예요.
응. 그래. 뭐 그것만 믿겠네. 믿기는 믿는데 나는 그냥 데리고 갔으면 내가 그냥 한 것 찍었어.
네.
결혼 후에도 당분간 농촌에서 생활하겠다는 딸 때문에 엄마는 요즘 시름이 더 깊어진다.
그런 딸을 이해해주는 사위가 고맙고 미안하기만 한 엄마. 영색이 백년 손님이 오신 날이니 꼬부랑 장모가 한껏 솜씨를 발휘한다.
응. 마늘 넣으면 맛있지, 소금에다가.
아침부터 열심히 까던 마늘도 사위를 위한 거였다는데
엄마, 아빠는?
어? 어.
아빠 드렸어?
어, 아빠 좀 전에 아버지 시장하다가 오셔서 먼저 드렸어.
같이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먼저 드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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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즘 같아선 몇십 년 된 서방님보다 예비 사위가 더 귀하다는 엄마. 씨암탉까지 모습을 드러내는데
어?
사위 사랑은 장모라는 말을 몸소 실천 중이다.
했네.
상당히 뽀사지겠네.
와,
자, 들어봐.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뜯어, 막 뜯어.
네.
그래서 밤 같으지.
되게 맛있겠다. 네, 정말 잘 먹겠습니다.
엄마의 그런 모습이 고마우면서도 정작 일은 같이 했는데 싶어 내심 서운함이 밀려오는 승희 씨. 어째 딸에겐 먹어보란 말 한마디가 없다.
고기가 너무 맛있네요.
이게 손이 너무 마른 놈이라.
나도 줘.
이게 너무 마른 놈이라.
나 골라줘.
감시 이름 줄게. 아이, 뜨거워.
그래요. 많이 줘.
어? 밤은
많이 주라고. 장모만 주지 마. 나도 많이 주라고. 장모 거야?
어떤 거? 아, 뜨거워, 뜨거워.
많이 주라고 다 줘.
자.
빈정상해주라고 그래.
아, 뜨거워.
뜨거. 주려고?
승리 주려고.
아, 밑에는 먹어. 잘 먹어. 그만 주고. 저건 내가 잘 해줘, 원래.
42에 낳은 늦둥이 딸의 귀인이니 이 정도 차별쯤은 딸도 이해해주지 않을까.
사회 입에 들어가면 내 입에 들어가는 것 같이 배불러.
엄마가 참말로.
마늘 많이 먹어, 정도는. 그래야 정력이 좋대.
네. 네.
<laughs>
저녁 좀 뭐가 좋은데?
응?
뭐가 좋아?
애기 잘 만들어.
장모가 너무 늙어가지고 별로 소리를 다 하네 진짜.
별로 소리가 아니여.
네.
그게 딱 맞은 소리야. 너는 별로 소리 같냐? 나는 안 그래.
부끄러워 죽겠어.
그냥 한 달이 그냥 1년 같으다. 그 먹기가.
더 나이 먹기 전에 외손주들과 알콩달콩 사는 모습이 보고 싶은 엄마. 사위사랑에 밤 깊은 줄 모른다. 사위가 돌아가고 나니 또다시 모녀에겐 해야 할 일거리가 한가득이다.
승희야, 너 결혼하고도 농사를 앞으로 더 얼마나 질 생각이냐?
응? 응. 천년만년 지을까? <laughs> 지금은 3년 정도 넉넉 잡고 최대한 1년 안에는 엄마 내가 어느 정도 성공을 해야지.
3년이야?
응.
3년도 길다. 1년이면 365일인데 3년 그놈을 또 보고 또 해봐. 겁나지.
응.
근데 네가 여기서 산다 하면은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탐탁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면.
응. 아니야, 내가 다 물어봤어.
응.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러는데.
응.
그래서 조건을 붙였지. 결혼 빨리 하는 대신 우선은 내 하는 일 좀 더 지원해 주는 걸로.
응. 응. 누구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정군 보고 모시고 한번 내려와 보라고 하면 어쩌냐?
응. 내려와보고.
응? 그래야 나도 누구 어머니 아버지 시어머니 시아버지 말을 내 귀로 당장 듣게.
알았어. 내가 그렇지 않아도 그거 좀 궁금해 하셨거든?
응. 응.
사돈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싶은 엄마다. 요즘 승희 씨는 틈만 나면 이 녀석들을 찾는다. 태어난 지 2달 남짓 된 복실이를 유독 아끼는데
개 좀 좋아하지 말아라, 야. 아이? 놓고 안 보고 그러면은 내가 이거 지역맥에서 죽어버렸는데 팔아버린다, 야. 게장 시어머니.
아무래도 오늘은 벼르고 벼르던 이야기를 해야겠다 싶은 엄마.
강아지 이뻐면 손이 귀엽다고. 그러니까 하지 마.
손이 귀엽다는 소리가 엄마들.
연병원에. 말귀를 못 알아듣냐, 지금. 가! 죽여버릴라, 그냥.
엄마가 유독 강아지를 미워하는 건 동네 사람들에게 들은 한 미신 때문이라는데
너만 하면 내 쫓아서 어디가 있든지 좋아.
엄마 더 따라다니지, 엄마가 막.
나
아기를 낳지 않은 여자가 강아지를 예뻐하면 임신을 못한다는 것이 아닌가.
임신을 하고 나면 키라갈게.
됐어.
뭐가 됐어.
팔지 마. 복실아.
연병원에. 저런 개가 어찌 복시 지 말을 알아듣는데 내가 그러면 안 오는데.
왜 그래?
내가 이제 그렇게 때렸어 하면 여기다 놓아봐. 아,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다 놓아봐. 여기다 놓아봐야.
떼려고?
아니, 안 때릴게. 연병원에. 개털 빠져. 그리고 방을 들을래? 너 더럽다 소리도 헛소리야.
여봐, 사람 같아.
연병원에.
귀여워.
아니, 나도 내가 해볼게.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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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이뻐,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알았다고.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떼, 떼.
그런 거 하지 마.
알았어.
늦게 결혼하는 딸이 출산까지 늦어질까 봐 늘 걱정인 엄마.
손대지 말고.
더욱이 엄마는 시집와서 8년 만에 첫 아이를 낳고 모진 서러움을 겪었다. 영문도 모르는 이 녀석만 억울한 노릇이다.